안녕하세요. 연예뉴스입니다. 대만이 난리가 났습니다. 구준엽의 광고 촬영에 이어 사랑하는 아내 서희원도 광고 촬영 영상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서 부부의 연타석 홈런이 화제가 된 것입니다. 20년을 뛰어넘은 세기 이 사랑, 구준엽과 서희원은 돈벌이 궁합도 쿵짝이었습니다. 구준엽의 주얼리 광고 촬영에 이어 아내 서희원도 스킨케어 광고 촬영을 하였죠. 부부가 함께 광고 모델로 낙점된 가운데 아내 서희원의 광고 활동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구준엽과 만나기 전 빛을 잃었던 얼굴도 생기가 돌기 시작하면서 활동을 재개하였습니다. 집안이 화목해야 모든 일이 술술 풀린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부부가 나란히 손잡고 안방극장에 출연할 날도 머지않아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나는 그녀가 대머리와 함께한 후 훨씬 더 행복해진 것 같습니다.
대만의 최고 스타 배우 서희원의 20년 전 연인 대한민국 클럽 멤버 구준엽이 올해 3월 동화 같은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결혼 후 젊음의 보약을 맞은 서희원은 모두가 인정할 만큼 10년 전으로 되돌아갈 정도로 소녀가 되었습니다. 만병의 치유약은 역시 사랑이었습니다. 이번에 노출된 광고 영상에서는 남편 구준엽에 대한 사랑이 진하게 전해졌는데요. 그녀의 가슴에 선명한 K자 타투, 사랑에 빠진 행복한 여자, 바로 서희원의 모습입니다.
움직임 하나하나가 행복함으로 넘쳐 흐릅니다.
맙소사, 진짜 사랑을 받으면 너무 예쁘게 달라지는구나.
요정이 세상에 내려온 듯 너무 예쁘다. 아직도 미인왕이다.
서희원의 왼손에는 타투가 새겨진 결혼 반지가 선명하게 보이며 움직임 하나하나에 결혼 후 행복한 분위기가 흘러넘칩니다. 구준엽에 이어 아내 서희원도 스킨케어 제품 광고 촬영을 결혼 후 첫 광고 촬영을 하였습니다. 그녀는 2019년 여동생 서희재와 함께 부티크 행사에 참석한 이후 대중 앞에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랬던 집순이 서희원이 결혼 후 바뀌었습니다. 구준엽과 함께 산책도 하고 외식도 하면서 이제는 광고까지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제 서희원이 본격적인 외부 행보에 나선 게 아니냐는 관측과 함께 대만 팬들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함께 사랑을 약속하며 구준엽과 서희원의 사랑의 나무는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